왜, 왜, 어, 저, 네. 이쁜지? 뭐야? 뭐야? 어디가 불편한가?
이거
<laughs> 이쁜지?
일본 푸드잖아.
아, 일 번 불 오케이, 시, 레고. 아이, 아이, 힘들어. 아이, 힘들어. 아이, 목이 답답해. 아이, 아, <laughs> 아이, 화이팅!
리본이야, 이 새끼야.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펀치! 펀치! <laughs> 어때? 잘 나와?
완전.
네. 빰빰. 전해주고 싶은 섹시한 얘기 그까지 후회야 주지 마.
저 유키스의 만만하니.
Is spread. 내가 그렇게 만만하니 사랑이 그렇게도 만만하니 너만의 추억이 다 만만하. 어때?
너 내 거 보면 진짜.
자, 무슨 노래죠?
어, 어 잠시만 이거.
나도 이 나도 돌게, 나도 돌게, 나도 돌게.
젤로 아니야?
아, 어떻게 하는 거야?
네, 네. 그냥 돌았는데 네가 여기 있어.
아이고, 아이고. If you're happy and you know it, clap your hands up. In the if you're happy and you know, clap your hands. 빨리, 빨리, 피, right, check, 빰, 빨리, 야, 아이고 어지러워.
언제까지 돌아 우리? 중간 쉬는 타임은 없어. 야, 너무 극한이야.
나나나나나나. I'm the biggest, I'm the biggest on this.
아, 여기 좀 수치스러워 근데.
그런데. 다이아몬드 girl. 딴딴딴. 우리 지금 여기 한가운데서 일하는 거야. 따라와. 그거 박진감 넘치게 한번 하자. 이 공간은 폭발하기 십 초 전.
나 진짜 잘 찍었어. 야,
에이에이에이까지 찍어야지 다시.
알았어.
이 공간은 폭발하기 십, 십 초 전.
에이 에이. 야, 너야. 숨이 너무 가파.
오케이. 놀아볼까? 이게 뭔데? 아. 우리 진짜 조명 끝으로 안 간다 진짜. 십 초 뒤에.
에이 에이 에이. Hands up in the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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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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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One step, two step.
One step, two step, only friend. 모두 다 빠져. 그다음 너.
아니지.
오늘 뭔데 뭔데? 야, 홍 홍대에 가자. 언제든 달려가 소방차. You can call me. 아, 뒤질 것 같아. 근데 그거 알아? 우리 우리가 아무도 신경을 안 써.
언제나 우리 아무도 신경 안 써.
재밌다.
조명 앞으로 갈까?
응.
아, 드디어 얼굴 보인다.
오라 오라.
아,
유타. 유타.
아, 어 이거
그 애기가. <laughs> 유타가.
내가 이거 시점에 찍어줬다.